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장부터 십삼 절 있는 사랑장을 암송하겠습니다.
아멘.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을 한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내가 주께서 하신 것 같이 내가 주님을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장로님 찬양. 장로님 찬양.
찬송가 육백십사 장.
네, 육백십사 장.
찬송가 육백십사 장.
육백십사 장 하십니다.
이게 뭐야? 나 같은 이거 하자고?
육백십사, 육백십사 장 하시라.
<laughs> 나가. <laughs>
음.
아, 모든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그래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내 성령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네. 할렐루야.
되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아멘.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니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음. 아멘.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저, 아멘. 저, 아멘. 아멘. 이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음인지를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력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더라.
아멘. 저, 저, 저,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수,
부정에서
간사함이나 속임으로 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속임수로 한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았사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아멘. 저, 아멘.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하수많은 말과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또한 너희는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저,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이와 같이 너희를 사랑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저, 아멘. 주님,
아, 사람들 난 것도 사람을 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닌 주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말씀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로 더불어 갈라디아 형제들에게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잘했어.
그리고 또 우리 아버지 뜻 따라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영광이 저에게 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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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일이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전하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나 그러나 하나님께 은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에 다른 복음을 전하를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 저, 주님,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 주, 저, 주님, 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라 하나님께 좋게 하라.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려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주님,
형제들아, 내가 알게 하는 내가 전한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 사람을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
저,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핍박하여 아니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가 조자를 유대교를 지나치게 밀어내 조상의 유전에 대하여 더욱 있으나 그러나 내 없는 태로 택정하시고 나를 부르시니까 그 아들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 내가 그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선조된 자들을 만나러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주님, 저, 저, 주님, 저, 주님, 저,
그 후에 내가 대벌 심한 예루살렘에 유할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저, 보라.
어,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하나님의 거짓말이 아니로라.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유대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핍박하던 자가 전에 그 자네하던 믿음을 지금도 한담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니라.
주님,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를 구원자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아멘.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주님, 아멘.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룻기가 명한 대로 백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 남편이나 방탕한 자는 비난하거나 무순정하는 일이 없는 있는 일을 정리하라 할지라.
주님, 저,
감독은 하나님의 청정에 있어서 책망할 것이 없고 극히 내지 아니하며 술을 들이지 아니하며 더러운 여자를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함과 위엄과 경건함으로 위상을 세우며 무수한 소망과 위상을 살려 이쁜 말씀과 인내를 그르치지 아니하는 그런 교훈으로 거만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저, 저, 이쁜, 이쁜 말씀을
무순정하고 헛되이 말하며 속인 자가 많은즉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의도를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도 문화도 무너뜨립니다.
저, 주님,
그레데인 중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고기만 먹이며 약한 짐승이요 배만 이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었느니라.
주님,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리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사탄이와 그들이 나치기를 경하는 사람들의 유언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움이라.
저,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는 행위로는 죽은 아니요 거짓말하여 복종하지 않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이장, 저, 주님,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하게 하지 말아야 늙은 남자로는 결점을 경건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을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을 거룩하고 모함하지 않으며 많은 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를 되고 그대로 젊은 여자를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정하며 순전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저, 주님, 저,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 주님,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정하도록 권면하되 네 자신이 선한 일의 교훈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않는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굳은 말을 하게 하라.
저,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주님, 저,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오늘 권사님, 집사님 또 학생들이 이렇게 암송하는 거 보니까 제가 목사지만 좀 부끄럽습니다.
주님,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암송함으로 말씀 충만한 아름다운 주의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교회를 세워주시고 귀한 종들을 하여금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암송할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가 양적, 질적, 물적인 놀라운 부흥과 발전을 가져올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김동주 목사님 계속해서 나가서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말씀 강해할 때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고 신혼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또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하심을 따라
주님, 저 성령이 거룩하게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저 아멘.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저 주님, 주님, 저 주님, 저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저 주님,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여러 가지 저 아멘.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저 주님,
예수를 너희가 알지 못하였으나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주님, 아멘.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주님, 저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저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살펴서 너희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저 주님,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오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저 주님, 주님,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욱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곳이 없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clears throat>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수막같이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행하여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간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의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렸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clears throat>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댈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를 망하게 하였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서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신 왕을 배웠으니로다 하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붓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씹어 파, 파 핀 붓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냐? 누구를 보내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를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을 보고 귀로 들어 마음을 깨달아 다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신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까 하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을 황폐하며 주민들이 없으며 가옥들에게는 사람이 없고 그 토지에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서 황폐한 것이 많을 때까지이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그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마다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에 남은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